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하려면 일단 곱셈 공식부터 여러분 바로바로 돼야 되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a 더하기 b가 있어. 근데 어차피 지금 역수로 할 거니까 그냥 a랑 a의 역수 마이너스 1제곱. 자, 얘 둘이 더한 걸 만약에 k라고 생각할게. k. 그러면 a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2제곱은 어떻게 구해? 얘를 k로 표현해봐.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2A 그냥 2죠.
그렇지. 그냥 k제곱 마이너스 2만 하면 돼. 제곱의 합인데 마이너스 2ab에서 이게 역수의 곱이기 때문에 1로 생략된단 말이야. 그냥 k제곱 빼기 2야. 그러면 태윤아, a 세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세제곱은 여기서 이렇게 갈 땐 뭔데?
A 세제곱 마이너스 3 A 플러스 B인데 이게 A 플러스 B를 곱한 건데, 아, K
그냥 k. A 더하기 a 마이너스 1이 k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게 생각보다 안 어려워. 제곱의 합은 k제곱 빼기 2고 세제곱의 합은 k세제곱 빼기 3k야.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 갈 때는 뭐의 합이야?
제곱
그치? 그냥 지수 2배 이꼴 제곱의 합. 맞지? 그러면 이게 루트 7이면 제곱의 합은 얼마야?
5.
그렇지. 루트 7제곱에서 2 빼니깐요. 얘는 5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안 어렵거든. 루트 7제곱에서 마이너스 2ab인데 ab는 생략되니까 어차피 5야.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구해? 얘.
제곱 마이너스 4.
그렇지. 제곱 마이너스 4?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이거 얘기하는 거지? 이거.
네.
이거 제곱해서 마이너스 4 하면 차 제곱을 구할 수 있어. 이거 곱셈 공식. 기정아 기억나니? A 빼기 B 제곱은 시작하는 거야. 알겠지?
네.
이런 공식이 있어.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A 더하기 A의 마이너스 1제곱이 얼마냐면은 아까 위에서 구했죠? 자, 5였거든요. 그러면 5제곱 빼기 4니까 21이에요. 자, 제곱해서 21 되는 거 원래 몇 개 있어?
두 개.
그래서 원래는 풀마 루트 21이라고 써야 돼. 자, 근데 A가 1보다 큰 양수래. A가 1보다 크면은 A분의 1은 1보다 크게 작게?
그거요.
작아져. 그러면 A에서 A분의 1을 빼면 양수야, 음수야?
양수.
A가 지금 1보다 크면 역수는 1보다 작아지거든. 그러니까 얘가 3이면 얘는 3분의 1 되잖아. 그러니까 A가 지금 큰 거야. 그래서 양수만 되니까 지금은 루트 21만 됩니다. 요거 때문에 루트 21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위에가 루트 21이니까 답은 5분의 루트 21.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2번은 밑변환 공식 쓸 건데요. 자, 밑을 얼마로 할까요?
2로.
밑을 2로 할 겁니다. 자, 이왕이면은 얘가 지금 4가 2의 제곱이니까 2 로그 3의 2잖아. 그러면 최대한 많이 겹치는 숫자로 해야 좋겠지. 여기 2랑 5고 여기 3이랑 2잖아. 그럼 2 겹치니까 얘를 밑이 2인 로그로 바꾸려면 로그 2의 6 분의 로그 2의 45. 자, 그 다음 얘를 쪼개. 그러면 태훈아 어떻게 돼? 쪼개서 이쁘게 정리하면 뭐 더하기 뭐야?
1 더하기 로그 2의 3.
맞아. 1 더하기 로그 2의 3이 됩니다. 2 곱하기 3으로 쪼갠 거니까 덧셈으로. 자, 45는 준호야 어떻게 돼?
9랑 5.
9랑
5.
그러면은 2 로그 2의 3 더하기 로그 2의 이거거든?
5.
그럼 여기서 이제 못 바꾸는 거 봐봐. 자, 요거 4개 있잖아요. 자, 이 중에서 로그 2의 5는 A라고 돼 있죠? 그럼 이제 누구만 정리하면 돼?
로그 2의 3.
로그 2의 3은 뭐게?
2분의 b.
그거는 로그 3의 2.
B분의 2.
자, 로그 3의 2가 여러분 2분의 b거든요.
아, 아.
그러면 로그 2의 3은 밑진수 자리 바뀌어 있으니까 역수라서 b분의 2가 되겠죠. 그래서 1 더하기 b분의 2 분의 b분의 2 두 배니까 b분의 4 더하기 a. 자, 분모 분자에 뭐 곱하면? 뭐 곱해?
B.
그렇지. 자, b 곱하면은 원래 값이랑 같으니까 b 플러스 2분의 4 플러스 ab 이렇게 되겠습니다. 기정아 잘 되지?
네, 네.
괜찮지? 영상 올릴 거니까 공부 다 해와야 돼.
네.
자, 그 다음에 3번 볼게요. 3번 혹시 푸셨나요? 태훈씨 푸셨어요?
어디요?
자, 일단 여러분 근데 이거 정리만 하면 진짜 쉬운데 이거. 정리 어떻게 해 이거? 루트.
2분의 1.
2분의 1 앞으로 나가고 로그 A의 B. 자, 그 다음에 여기 루트는 뭘로 나가?
2.
그렇지, 역수. 2 로그 B의 A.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할까? 생각해봐. 뭐 해주면 좋아? 얘를. 뭐 둘 중에 하나를.
그래서 그냥 A는 루트 B로 둔 다음에 풀면 되는 거 아니에요?
A는 루트 B?
네.
근데 그것 말고도 다른 게 또 있을 수도 있잖아. 당연히 A가 루트 B면 성립하는 건 맞지?
어, 로그 a분의 아, ab분의 1.
맞아. 자, 2는 그대로 놔둘 거고요. 2는 그대로 놔두고 얘가 로그 A의 B분의 1과 같잖아. 그럼 이제 여기 곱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러면 로그 A의 B 제곱이 얼마게? 요거 역수 곱하면. 에? 곱해줘봐, 빨리. 여기 얼마냐고.
1이요.
아니, 얘는 2분의 1이고 얘는 2인데 2분의 1 없애려면 곱하기 2를 해야 되는데.
4요.
그래. 자, 그래서 로그 A의 B 제곱이 4예요, 여러분. 자, 그러면 로그 A의 B가 얼마일 수도 있고 얼마일 수도 있어.
얼마 2.
2일 수도 있고, 그치, 마이너스 2일 수도 있지. 그러면 이거를 둘 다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야, 원래. 로그 A의 B가 2일 수도 있고 로그 A의 B가 마이너스 2일 수도 있어. 그러면 첫 번째, 얘를 만족하려면 B가 뭐면 돼? A의
제곱
제곱이면 돼. 그러니까 이게 아까 준우가 얘기한 거 아니야. 루트 A가 루트 B면 안 되냐. 그게 지금 이거 얘기한 거야. 자, 그리고 자, 요 밑에 거는 B가 뭐면 돼?
음,
A의 에? A의 에?
A제곱. 아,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
그렇지. 왜 말 안 하냐? 지금 바빠 죽겠는데. 자, 그래서 일단은 이 두 개가 이제 여러분 조건이 되는데 여기서 A랑 B가 1보다 크고 100보다 작은 두 자연수라 그랬거든? 그러면 위에 거부터 생각해봐봐. 그러면 A가 뭐일 때가 제일 작아?
1.
어?
아, 4요.
아니, A 말이야.
2요.
그래. 자, A가 2면 B는 3이면 9.
4. 9.
하다가 여러분 언제 안 되면 멈추면 되잖아요. 4는 되겠죠? 5도 되겠죠? 언제까지 될까요?
9까지.
그렇지. A가 9면은 81까지 어차피 나오겠죠? 그 다음에 10은 왜 안 돼?
100이요.
그치. 100이니까 이제 얘는 불가능이야. 그러면 이제 밑에 경우도 원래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잖아. 근데 밑에 경우를 생각을 했더니 A랑 B가 둘 다 자연수라며. 근데 이거를 만족할 수가 있어 없어? 만족할 수가 있어 없어? B가 자연수면 이게 자연수가 되는데 A가 자연수인데 어떻게 이게 자연수가 돼? 말이 안 되지. 자, 그래서 여기는 없기 때문에 요렇게까지밖에 안 됩니다.
네.
그래서 8개가 지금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고난도 3개 풀이할게요. 자, 1번부터 잘 보세요.
자, 1번에 보면은 자, 거듭제곱이라고 나와 있으면 몇 제곱인지 모르기 때문에 문자로 잡아야 돼. 근데 n제곱은 뒤에 나오기 때문에 그냥 다른 문자 p 쓰겠습니다. A는 6의 거듭제곱이래. 몇 제곱인지 모르면 문자 써야 돼, 그냥. A는 6의 p제곱. 자, 마찬가지로 B는 12의 거듭제곱 근인데 몇 제곱근인지 모르잖아. 그럼 또 문자를 써야 돼. 12의 제곱근인데 뭐 Q제곱근 중에 양의 실수, 그러니까 플러스라는 소리지. 이렇게 지금 바꿀 수 있다는 뜻이야, 어쨌든. 자, 여기서 거듭 제곱이라는 것은 2 이상의 자연수만 되는 거예요. 제곱, 세제곱, 네제곱, 다섯제곱 이런 게 거듭 제곱이에요. 그래서 PQ는 2 이상의 자연수입니다. 자, 요까지 태연아, 요까지 괜찮지? 안 어렵지?
네.
자, 그 다음 이제 여기다 대입할 건데 C는 2의 n제곱이래, 문제에서. 그러면 이제 n제곱으로 바꿔서 여기다 넣어. 자, A는 6의 p제곱, B는 12의 q분의 1제곱, 81은 3의 4제곱, C는 2의 n제곱. 자, 이렇게 바꿨다? 근데 여기서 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최소값.
Q분의 6 아니에요.
어?
Q분의 6.
12의 Q분의 6제곱.
6이야?
그 B, A, B 있죠.
오! 오! Thank you, thank you. 여기 B 6제곱이구나. 오케이. 자, 이렇게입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자, 우변은 소인수가 3이랑 2밖에 없잖아. 그럼 밑 좌변 뭐 해줘야 되겠어?
소인수분해.
그렇지. 자, 2 곱하기 3의 p제곱, 4, 3, 12, 2 2개 3 하나에 q분의 6제곱을 정리해줍니다. 그러면 2는 p 더하기 q분의 얼마? 12. 지수법칙. 자, 3은 p 더하기 얼마?
Q분의 6.
오케이. 자, 요게 지금 좌변 정리한 거임. 자, 그게 3의 4제곱, 자리 바꿔야겠다. 그게 2n제곱 곱하기 3의 4제곱이랑 같다 이 소리야. 자, 그럼 여기 한 줄만 보면 이제 답 나오는 거죠. 자, 일단은 요 값은 얼마가 돼야 되고?
4.
4가 돼야 되고, 우리가 구하는 n은 p 더하기 q분의 10이었던 거야. 자, 그거 두 개를 써볼게. P 더하기 q분의 6은 무조건 4인데 p 더하기 q분의 12가 n이고 n이 제일 그냥 작았으면 좋겠대. 야, 그러면 n이 제일 작아지려면 p가 중요해, q가 중요해? 일단 q가 어때야 될까?
Q. 일단은 12에
어.
커야 돼.
그치. 일단 그치. 그것도 맞아. 근데 일단 q가 12의 약수면서 제일 크다는 거잖아. 그치?
네.
자, 그럼 이제 위에서 생각해봐. Q가 최대한 어쨌든 커야 돼. 그럼 Q가 얼마면 돼?
6,
6이면 돼. 자, Q는 자연수인데 6의 약수 중에서 제일 큰 거라서 일단 Q는 6이어야 돼. 그럼 6이면은 P가 얼마 들어가면 돼요?
3,
그쵸? 자, 물론 Q가 3일 수도 있고 2일 수도 있고 1일 수도 있는데 그거보다 Q가 커야 우리는 최소값을 구할 수 있으니까 6이랑 3만 여기 넣어주면 돼. 그러면은 3 더하기 6분의 12니까 최소값은 5가 됩니다. 그래서 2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2번을 아까 준우가 엄청 지금 잘했었는데 여기에서 요거를 여러분 할 때 A랑 9랑 자리를 바꿀 거예요. 자, 왜 바꾸냐면 우변이 3의 n제곱, n은 2 이상의 자연수 뭐 이렇게 갈 건데 요 자리가 9가 이제 위에 있는 게 마음에 안 드는 거지. 여기는 3인데 9랑 3이랑 연관이 있잖아. 그러니까 9를 내리고 싶은 거야. 그럼 대신 A가 위로 올라가면 돼. 자, 그 다음에 태윤아 뭘 해야 될까? 할 수 있는 거. 9를 뭘로 바꿔?
3의 제곱,
그렇지. 그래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거를 생각해보면 제곱이니까 여기 로그 2의 A에 지수 2배 됐고요. 자, 여기서 2를 또 올릴 수도 있어야 돼. 자, 2를 또 올리면 결국에 우리가 구하는 n 값이 로그 2의 뭐랑 똑같아?
A 제곱,
A 제곱 이렇게도 바꿀 수 있는 거거든. 자, 그래서 일단은 바꿔볼게, 거기까지. 그 다음에 여러분 생각해야 된다. 자, 10보다 작은 양수 a에 대해서 이 식이 성립하게 만드는 모든 a 값의 곱. 근데 일단 n이 무슨 수였냐면?
자연수,
그렇지. 그럼 생각해봐. 이 값이 로그 2의 a 제곱이 일단 얼마일 때부터 해보면 돼?
2,
2일 때. 그러면 2, 3, 4 이렇게 커지다 보면 언젠가는 10보다 커지겠지. 그럼 멈추면 되는 거거든? 자, 그러면 a제곱은 얼마가 되는 거야? 첫 번째 거부터 해봐.
루트 2.
아니, a제곱.
아,
2의 제곱,
그래. 4. 그 다음에 8.
8,
그 다음에
16, 32.
16. 그 다음에 에? 아, 그치. 32. 그 다음에 64.
64,
왜냐면 10보다 작은이잖아. 그러면 제곱은 100보다 작은이죠. 그러면 더하면 돼, 안 돼? 64 다음.
안 되죠.
그치, 안 되지. 128이라서 안 되잖아. 그러면 a제곱이 될 수 있는 게 몇 개?
5,
5개밖에 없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지?
네.
자, 그러면 a는 누구야? 그래서 a는 2의, 2랑 그 다음에 2의 몇 제곱이야?
제곱,
3분, 아, 2분의 3?
아,
그렇지. 내가 원하는 답은 이거였어. 자, 그 다음에 16은 2의 몇 제곱? 그 제곱 띄면 제곱. 맞지?
아,
<laughs> 4제곱인데 반띵. 그 다음에 5제곱인데 반띵. 2의 2분의 5제곱.
2분의 5.
6제곱 반띵.
세제곱.
그렇지. 자, 그래서 요만큼 가능하고요. 곱하라고 했으니까 지수끼리 싹 다 뭐하면?
더하면.
더하면 3, 4, 5, 6. 6에다가 2분의 8, 4. 그래서 2의 10제곱. 답 맞겠지? 안 와. 일단 넘어갈게요. 빨리 3번 해야 된다. 자, 3번 볼게요. 3번 안 어려워요. 자, 규모가 y거든요. 규모에 6.2를 한번 넣어요. 그때의 진폭을 x라고 할게요. 자, 규모에다가 3.7을 한번 넣어요. 그때의 진폭을 다른 진폭이니까 x'이라고 할게요. 요게 진폭이 x'이야. 자, 문제가 뭐냐면 x는 x'의 몇 배니? 야, 그러면 구해야 되는 게 뭐야? 몇 배인지 물어보면 뭐를 알아야 돼? 야, 3은 5의 몇 배야?
아, x분의 x prime. 을 알면 되지 않을까요?
뭐라고?
X분의 x prime.
x분의 x prime? 이 누가 만든 공식인데? 아니, 3은 5의 몇 배냐고.
3분의 5배죠.
그래, 3분의 5잖아. 아, 맞지? 3은 5의 몇 배냐 물어봤는데 3분의 5라고?
3분의 5배 아니에요?
3은 5의 3분의 5라고?
아, 5분의 3네. 5분의 3배.
5분의 3이 맞지. 아들아, 지금 초등학교 수학을 지금. 그래, 이거 아니라니까?
응? 5분의 3이라고요?
5분의 3배라고.
왜요? 아, 그렇네요.
야, 6은 3의 몇 배야?
아, 5, 5, 5에서 3을 나눈 거지.
그리고 x 나누기 x 다시야. 너네 지금 거꾸로 얘기했잖아, 이거. 앞에 거 나누기 뒤에 거 해야 돼. 자, 그럼 우리가 궁금한 거는 요거거든? 근데 봐봐. 진수 자리가 요거면 로그끼리 이거 만들려면 뭐 해야 돼?
빼면 되죠.
그렇죠. 자, 위에서 밑에 걸 뺍니다. 그러면은
5,
2.5는 로그 x 빼기 로그 x prime 로그 x prime분의 x equal 2.5. x prime분의 x는 얼마?
근데
10에 2.5.
그렇지. 2.5 equal 2분의 5. 자, 2분의 5는 2 플러스 2분의 1. 그럼 답은?
100 곱하기 루트 10.
그렇지. 그래서 5번이 되겠습니다.